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스피킹 전문가 제이크 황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준비한 토익스피킹 필수 전략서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정확한 교재의 명칭은 15개 템플릿으로 끝내는 토익스피킹 필수 전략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교재의 특징에 대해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도서의 구성인데, 도서의 구성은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초 다지기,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기초 이론을 학습합니다. 답변을 만들기 위한, 즉 템플릿을 본격적으로 익히기 위해 필요한 이론을 먼저 배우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교재의 하이라이트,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템플릿을 본격적으로 학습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장 교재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배워봤으면, 템플릿을 익혔으면 그걸 실전에 적용을 해봐야겠죠. 실전 연습하기. 이렇게 크게 네 단계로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교재의 특장점에 대해, 특징과 장점에 대해 짤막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15개 템플릿만으로 목표 레벨을 달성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재를 보면, 시중에 있는 많은 교재들을 보면 제시하는 템플릿도 되게 많고 길고 복잡하고, 그리고 실제로 템플릿이라고 해도 그것을 모든 문제에 적용하기엔 불가능한 그런 반쪽짜리 템플릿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재의 15개 템플릿은 여러분이 어떤 유형, 어떤 파트에도 다 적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15개만 여러분이 잘 구사를 할 줄 안다면은 토익스피킹 모든 문제에 어렵지 않게 대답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핵심 이론부터 고득점 전략까지 한 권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템플릿 교재라고 해가지고 전략서라고 해가지고 너무 전략에만 치중하는 거 아닐까, 너무 꼼수, 팁, 노하우 이런 것만 집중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핵심 이론도 당연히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템플릿을 본격적으로 학습하기에 앞서서 꼭 익혀두셔야 될 이론을 먼저 배우고 그런 다음에 템플릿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고득점 전략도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레벨 6을 목표로 하던 7을 목표로 하던 필요한 스킬과 전략들을 이 교재를 통해 전부 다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현강에서만 들을 수 있는 다양한 팁과 노하우를 제공해 드려요. 제가 이렇게 온라인 강의도 하고 있지만은 현장에서, 서울에서 강의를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현장 강의에서 학생들에게 주는 좀 다양한 팁과 노하우를 이런 QR코드나 이런 걸 통해 음성과 영상으로 여러분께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런 데 보면 Level Up Solution이라고 해가지고 시험 답변을 각종 어려운 시츄에이션에 대처하기 위한 여러 노하우들을 제공해드려서 여러분이 서울 종로까지 오지 않아도 제 강의를 듣는 듯한 효과를 이 교재를 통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는 최신 경향을 반영한, 네, 제 사진이 이렇게 떠 있네요. 최신 경향을 반영한 모의고사 3회분 및 해설 강의. 이렇게 모의고사를 제공하는 거를 여러분이 QR코드를 통해서 실전과 동일한 환경에서 경험을 해볼 수가 있고요. 역시 네, 왜 이런 걸 놨을까요? 사진을. 여러분이 제 해설 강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전처럼 시험과 같은 분위기에서 시험도 경험해 보시고 해설 강의까지 들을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시험장에 들고 갈 수 있는 템플릿 총정리와 저자 특강. 교재의 뒤쪽에 보시면은 뜯어서 가지고 갈 수 있는 템플릿 총정리 코너가 있고요. 이거에 대한 해설 강의 역시 저 QR코드를 통해 제공이 되니까 여러분이 이 코너를 통해서 확실하게 학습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계학습 안내인데 처음에는 이 보라색 교재를 이용해서 토익스피킹, 여러분이 만약에 기초가 되게 부족하다면 이 교재를 통해 이론을 확실하게 익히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토익스피킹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되게 조급하게 단기간에 준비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빨리 취업을 해야 되니까, 회사에서 빨리 내라고 하니까 당연히 이해는 합니다만, 기초가 진짜 내가 엄청 오랜만에 영어를 공부하거나 토익 점수로 따지면은 700점 밑이다, 600점대, 500점대 그러면은 이 전략서를 이용하셔도 좋지만 이론을 먼저 익히고 오시는 것을 조금 더 권장해 드리는 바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 전략서를 통해서 다양한 팁과 노하우를 익히면 시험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총정리하는 겸 실전서 노란색 모의고사 교재를 통해서 깔끔하게 학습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각 교재는 공식 온라인 강의도 시원스쿨랩 사이트에서 제공이 되니까 함께 학습해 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교재에 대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렸는데, 교재에서 제공되는 15개 템플릿을 잘 학습해 주시면 여러분이 목표로 한 점수를 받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모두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원하시는 성적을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